전 세계에 계신 신앙인 여러분, 그리고 캐톨릭 여러분, 저는 호주 바닷가의 선교사 아이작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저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주라고 하는 것은 마치 사람이 늪에 빠지거나 투수가 한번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없을 때 계속해서 안 좋은 일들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일들은 개인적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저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누군가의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총과 칼을 준비하고 전쟁을 준비하는 것은 전쟁을 하지 않기 위해서이고, 그 희생을 하는 이유는 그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이 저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또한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이 저주에서 벗어나 축복의 길로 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